경북 안동과 봉화의 경계면에 있는 안동시 도산면 가송리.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마을입니다. 마을에 흐르는 낙동강과 청량산이 이뤄낸 자연 풍광에 저절로 감탄의 소리가 나는데요. 최근에는 드라마, 예능 등 티비 프로그램 촬영지로 가송리가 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닿고 있습니다.
저 아름다울 가짜 솔송자. 네. 옛날에는 솔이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이 산에. 지금 소나무가 아름답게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요 주위에 있는 거죠. 저 건네도 솔이 많이 없어졌는데 음. 여기 강가에 솔이 참 아름다운 솔이 있었어. 그래서 이제 가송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아. 자연경관이 좋다 해서 모든 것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요. 가송하면은 옛날에는 몰랐어. 옛날에는 몰랐는데 지금은 굉장히 그 뭐, 예, 가송하면은 아주 아, 자연경관이 굉장히 좋은 곳이다. 여기 영화 촬영도 많이 합니다. 요, 요 앞에 저건에서 이 물가에 미스 선사에서
네. 아, 맞아. 봤습니다. 여기 나온
그것도 여기서 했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로 영화를 뭐 영화나 뭐 이런 걸 굉장히 그 많이 많이 했어요. 자주 해요.
이곳은 청량산 암벽 옆에 있는 고산정입니다. 낙동강의 윤슬이 반짝반짝 빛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멀리서 보이는 가사리 다리도 풍경과 잘 어울려 한 폭의 그림과 같습니다. 고산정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선 두 가지 방법으로 감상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고산정에 올라가 마을 전체와 풍경을 감상하는 방법과 건너편에서 감상하는 방법으로 감상하는 것입니다. 고산정은 퇴계 이황의 제자 성제 금난수가 천오백육십사 년에 지은 정자라고 합니다.
세계 문집에도 있는데 일동 정사라고, 뭐 저는 내용은 이제 제가 다 못 외우는데 거기 보면 이제 저기 나와 있습니다.
일동정사라고 돼 있었는데 이제 그 몇 년 후에 이제 고산정이라고 새로 이름 바꿔가지고.
네. 아, 이름이 그, 그 고산정으로 바뀌었다고 하셨는데 혹시 바뀌게 된 요 이유 같은 것도 혹시?
음.
요 산이 고산입니다. 옛날에는 요 산하고 요리 붙어 있었는데 물길이 이리 나가면서 끊어졌어요.
음.
끊어져 가지고 고산이 이제 외로울 고자 매산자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름을 따가지고 일동정사에서 고산정으로 이름을 바꾼 겁니다.
음.
고산정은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의 배경지로 등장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티비엔에서 방영한 미스터 선샤인과 최근 이엔에이, 에스비에스 플러스 프로그램 나는 솔로의 자기소개, 마지막 선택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고산정 앞 낙동강을 따라 마을 깊숙이 들어가면 농암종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농암종택은 조선시대 문신이자 어부가로 유명한 시조작가 농암 이현보가 태어나고 성장한 집입니다. 농암종택에 들어서자 귀여운 고양이들이 마중을 나와줬습니다. 정말 귀엽죠? 농암종택은 원래는 도산서원 인근 분천마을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칠십육 년 안동댐 건설 때 마을이 수몰지에 편입돼 종택과 사당 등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고 이후 영천 이씨 문중의 종손이 이곳으로 옮겨놓았다고 합니다. 농암종택은 한옥스테이로도 운영 중인데요. 최근 엠지세대 사이에서도 입소문을 타고 핫플레이스로 떠올랐습니다. 기호에 따라 사랑방, 내실, 객실, 대문채로 이루어진 사랑채와 별채, 금구당, 명농당 등 독채를 빌려 숙박할 수 있는데요. 숙박객들을 대상으로 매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안동 문화에 대한 강좌도 열린다고 합니다. 가송리 주민들은 마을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가송마을회관 옆에 지어진 팜카페는 부녀회 회원들이 공동으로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팜카페는 농촌 힐링 카페를 주제로 청국장 두부 만들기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을회관 맞은편에 있는 소두들 전망대에서 부녀회 분들과 팜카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뭐 언제부터 운영하고 몇 분 정도 운영하고 계시는지 궁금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완공했죠.
네.
그제?
음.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 네, 이천십구 년부터 해서 우리 반 부녀회에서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부녀회는 지금 몇 분 정도 계시는 건가요?
네. 부녀회 다는 안 들어오고요.
네.
그냥 뭐 열성적으로 의욕적인 사람들 몇
음.
음.
분에서 이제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럼 팜바페에서 뭐 주로 운영하시는 프로그램이라던가 뭐 어떤 것들을 좀 운영하고 계시는지.
어, 가을 되면은 콩이 여기는 주작목 거의 콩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콩을 그냥 팔기보다도 좀 메주도 좀 쓰고 청국장, 두부 이렇게 체험 오면은 네, 네, 네.
음. 아, 음. 아, 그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거네요.
안동시 도산면 가송리에 살고 계시는 주민들 대부분도 가송리를 참 좋아한다고 하십니다. 인구가 수도권으로 모이면서 빈집이 생기기 마련이지만 우리 마을의 경우 빈집이 없고 도시 사람들이 땅을 사려 해도 다들 팔지 않으려고 할 정도로 마을에 대한 애정이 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경관을 아름답게 볼 수 있는 안동시 도산면 가송리에 와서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시는 건 어떤가요?